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자, 오늘 또 소식이, 이거 충격적인데요. 예. 지금 버닝썬 사건이 있었는지 지금 계속 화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지금 그것에 대해서 버닝썬에 대해서 심지어 비판을 했던 사람이고 그 당일날 라이브 방송에서도 비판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같은 성희롱성, 또 이제 불법 몰카, 불법 음란물, 유출 유도성 멘트, 농담이라고는 하지만은 조금 심한 게 아닌가. 일단은 화면으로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음성을 보냈고요. 예, 그래서 화면을 일단 편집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음성만 일단 나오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예.
저 실화야? 인증, 나 메일로 인증할 수 있어? 제 여자친구 승무원입니다. 인증해 드릴 수 있습니다. 승무원 스케줄 근무해서 데이트하기 너무 힘듭니다. 인증 좀 해줘, 나. 어? 인증 좀 부탁하게. 이메일? 아, 진짜? 뭐 속옷이라도 보내라는 거, 아니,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게 뭐 하는 행동인지를 잘 모르겠네요. 예. 속옷을 보내줄 수 있었는지 아니면 속옷을 보내주려고 이런 여러 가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해당 시청자의 속옷과 관련된 멘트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실망스럽고요. 예. 지금 버닝썬 사건이 있었는지 얼마 안 됐는데 심지어, 예. 그리고 지금 그것에 대해서 또 비판을 하던 방송자가 자기 시청자, 라이브 시청을 하고 있던 시청자가 여자친구 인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럼 인증 좀 해달라고 하면서, 예. 그 속옷을 줄 수 있어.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그런 멘트를 뱉는데, 지금 가뜩이나 몰카 지금 피해자나 이제 여성 성범죄 피해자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인증을 하라고 여자친구 인증 사진을 보내라 이러고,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동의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사진이나 영상을 보낼 시에는 이거는 무조건 범죄입니다. 예. 여자친구가 동의를 해서 인터넷 방송에 보내주는 거는 관계가 없지만은 여자친구가 동의하지도 않은 것을 내 맘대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는 행위는 불법행위라는 거 알아요. 물론 유튜버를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 검색해서 봐보세요. 이거는 관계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본인이 가지고 있던 어떤 그것을 보내든 간에 그 사람이 찍은 명찰을 보내든 간에 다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사생활 침해가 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심지어 뭐 농담이라고 얘기하긴 하지만은 그 속옷, 여자친구의 속옷을 보내주게, 뭐 여자친구 속옷 사진을 보내주게, 뭐 그런 비슷한 멘트를 뱉는데, 뭐, 아, 맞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뭐 이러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가뜩이나 지금 뭐 몰카범죄, 그리고 난 너무 이거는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지가 심지어 비판을 했어. 몰카범죄, 뭐 지금 뭐 승리 정준영 사건에 대해서 비판을 라이브 방송 도중에 비판을 하던 놈이 지금 라이브 방송하는 비판하던 도중에 갑자기 지가 성범죄 몰카를 지금 시도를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리고 그 시청자가 뭐 기분 나빠하진 않았다라고 하는데 여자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시청자 여자친구 속옷 멘트를 왜 하는 겁니까 도대체? 아니 자기 시청자가 소중한 사람이고 자기에게 중요한 사람이 맞으면은 좀 잘하고, 물론 농담으로다가 야 이 자식아 뭐 이럴 수는 있는 건데 그 시청자의 여자친구 속옷을 뭐 달라는 그런 농담을 왜 하는 겁니까? 예. 본인이 그것도 버닝썬 사건에 대해서 비판을 하던 사람이 그날 라이브 방송 당일날에도 비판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아, 승리 정준영 뭐 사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멘트를 뱉던 사람이 꼭 똑같은 짓거리를 지금 하려고. 예. 실제로 속옷 사진 보냈으면 어쩔 뻔했어. 예. 그리고 이제 인증을 보낸다라고 했을 때 본인이 유명 유튜버면 유명 유튜버답게 인증하는 건 좋은데 여자친구의 동의를 얻고서 해야 된다. 뭐 그런 거를 해야죠. 아니 그거를 동의하지도 않고 사진을 보낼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은 그거 이제 사생활 침해부터 시작해서 뭐 불법 영상물 아닙니까 그게. 여자친구의 동의를 얻지 않고 보내는 행위가 사생활 침해고. 예. 저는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 뭐 많은 뭐 연예인분들 뭐 인터넷 방송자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지켜주고 아껴줄 필요성이 있는데 이렇게 자기 여자친구라는 <laughs> 이유로다가 마음대로 뭐 사진을 보내고 또 방송 진행을 한다는 양반들이 그 여자친구의 동의도 얻지 않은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뭐 인증을 하라고. 예. 아니 인증하는 것까진 좋다 이거예요. 근데 허락을 받고 해야죠. 예. 뭐 허락을 받지도 않고 보낼 수도 있는 건데, 그 시청자가 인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할지라도 본인이 인증을 하겠다는 거지 여자친구의 동의를 얻고서 인증을 하는 겁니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진행자는 얘기를 해. 이게 여자친구한테 허락을 맡은 거예요? 이런 건 해야 돼. 과거에 뭐 얼평이라고 해서 정말 뭐 얼굴 평가, 내 여자친구 얼굴 평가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때도 이제 논란이 됐던 게 왜 동의를 얻지도 않고 자기 사진을 보내냐. 예. 저도 그 사건, 저는 이제 동의를 얻었다라고 해서 심지어 <laughs> 받았는데, 나중에 자기는 동의한 적이 없다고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해서 제가 삭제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최소한의 멘트라도 뱉었어야 돼. 저는 멘트를 뱉었거든요. 그게 몇 년 전인데, 근데 지금 많이 위상이 높아졌잖아요. 인터넷 방송자들이. 그 위상이 높아진 만큼 본인들도 노력을 해서 사생활 보호, 그리고 심지어 자기도 자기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최대한으로 얼굴도 가려보려고 하고, 뭐 목소리도 원래 말하는 톤이 아니라 방송 톤으로 말하려고 하고, 뭐 자기 집 주소 이름 다른 거 다 감추려고 그렇게 사생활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양반이 시청자의 사생활과 시청자의 여자친구에 대한 사생활은 요만큼도 걱정을 안 한다는 건데, 앞으로는 이런 행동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인증도 좋고 뭐 진실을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의 사생활과 한 사람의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본인이 유명 유튜버이기 때문에 만약 거기에서 얼굴이 팔리거나, 본인이 그 사진을 받는 과정에서 뭐 영상이나 사진이 유출돼서 그로 인해 피해를 받는 여자친구분도 생각을 해줘야죠. 그리고 본인이 뭐 속옷 발언을 하셨는데 그거 절대 그런 표현하면 안 됩니다. 예. 자기 시청자가 괜찮다라고 해도 그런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왜 남의 여자친구 속옷을 뭐 달라는 그런 농담을 합니까? 예, 이런 행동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는 유튜브에서도 어느 곳에서도 이러한 잘못이 발생 안 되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